오늘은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요한일서를 설교하면서 저도 참 많은 생각을 하면서 전합니다. 이유는 분명합니다. 요한일서에서 요한이 전하는 이 메시지가 굉장히 묵직하기 때문입니다. 요한의 이 논리를 따라가다 보면 모 아니면 도입니다. 말씀 따라 실천하여 살면 빛 가운데 사는 자녀요, 실천하지 않고 행함이 없으면 어둠 가운데 있는 자녀다. 아주 단호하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깊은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은 빛 가운데 있는 것이고, 하나님을 안다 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어둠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그냥 어둠 가운데 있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요한의 가르침대로 보면 신앙적인 중립은 없습니다. 빛이면 빛이고 어둠이면 어둠입니다. 회색지대, 중립지대, 중간지대가 없다는 거지요. 순종과 불순종의 기준이 명확하고 분명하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도 타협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요한의 메시지가 굉장히 묵직합니다. 요한은 요한일서에서 사랑을 계속 말하고 있지만 그 메시지는 참으로 무겁고 날카로워서 우리의 심령을 후벼 파기까지 합니다. 지난주 말씀만 보아도 그러합니다. 우리가 지난주 말씀 형제 자매 사랑하지 않으면 그 사람 어떻다고 했습니까? 이전부터 어둠에 있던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지난주 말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요한복음 이 장 팔 절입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던 자요. 형제자매를 사랑하지 않고 미워하면 처음부터 어둠에 있던 거랑 똑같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어둠의 자식이라는 거죠. 어떻게 요한이 이렇게 단호하게 말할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신앙의 전부라고까지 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하는 저도 굉장히 부담이 됩니다. 저도 제대로 사랑하지 못하고 미운 감정을 가지고 있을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힘든 현실 살아가는 성도들 위로의 메시지를 전하고 격려하고 칭찬하는 설교가 훨씬 편합니다. 기복신앙, 축복 계속 선포하는 것, 그게 훨씬 편하다는 거죠. 하지만 본문이 그것을 말하고 있지 않으니 여러분 어쩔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제도 굉장히 무겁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요한의 어투 명령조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요한일서에서 처음으로 명령어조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오 절 상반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 세상이나 사랑하지 말라. 아멘. 여러분, 요한은 우리에게 하나님도 사랑하고 세상도 사랑하는 것 없다 단호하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여 큰 복을 받든지 아니면 세상을 사랑하여 불행을 당하든지 하나를 선택하라는 겁니다. 아니, 선택의 여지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이 세상을 사랑해서는 안 되고 하나님만 사랑해야 합니다. 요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그토록 사랑하려고 발버둥치는 세상이 어떤 곳인지 밝히고 있습니다. 과연 세상이 어떤 곳이길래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할까요? 우리가 현실에서 세상 속에서 더 많이 살아가고 있는데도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전하면서 세상을 색깔에 한번 비유해보고자 합니다. 세상을 색깔에 비유하면 어떤 색깔일까요? 세상을 색깔을 비유하면 여러 색깔이 떠오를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 만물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굉장히 다채롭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만 보면 너무 아름답습니다. 사계절이 있는 우리, 우리나라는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색깔이 다릅니다. 가까운 모악산만 가보십시오. 계절마다 가시면 봄의 색깔 다르고 여름 색깔 다르고 가을 색깔 다르고 겨울은 하얀 세상으로 변합니다. 이토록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 만물을 보면 세상은 아름답다, 다채롭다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요한이 말하는 세상은 이런 자연 만물을 말하지 않습니다. 그럼 무엇을 뜻할까요? 오늘 본문에 요한이 말하는 세상은 하나님의 통치를 거절하는 어둠의 영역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줄곧 요한은 빛과 어둠을 대조해서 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래에 거하는 모든 백성은 빛 가운데 거하는 사람이요, 세상에 속하는 사람들은 어둠 가운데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적어도 요한이 보기에는 세상은 어둡고 컴컴한 곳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조금 다른 색깔들도 발견이 됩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아멘.
여러분, 창세기를 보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그 긴 여정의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성경 정독하시면서 창세기를 읽으셨으면 기억을 하실 겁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하셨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조카 롯과 그 가족과 식솔들을 데리고 먼 길을 떠납니다. 그러다가 아브라함과 롯이 이제 서로 재산을 분할하여서 분가를 하게 되는 상황에 놓입니다. 양떼와 가축이 많아져서 각 집에 속한 목자들이 그것을 키우면서 서로 다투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죠. 그래서 분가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서로 결론을 내리고 헤어지게 됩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롯에게 제안을 합니다. 우리 더 이상 싸우지 말자. 네가 좌를 택하면 내가 우를 택하겠고, 네가 우를 택하면 내가 좌를 택하겠다라고 하면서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줍니다. 이 롯이 얄밉게도 굉장히 좋은 땅을 선택을 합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 절 보실까요? 그가 가지는 땅은 이렇게 성경이 기록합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아멘. 여러분, 롯과 아브라함은 지금 산지에서 예루살렘과 또 여리고가 보이는 산지 위에서 이것을 바라보면서 땅을 정하고 있어요. 롯이 본 곳은 물이 많은, 물이 넉넉한, 소위 몫이 좋고 땅이 좋은 그런 곳을 선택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여호와의 동산 같고라고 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동산처럼 정말 좋아 보이는 땅입니다. 근데 정말 여호와의 동산 같은 땅을 취했으면 좋은데 그 뒤에 한 구절이 더 있지요. 어떤 땅과 같다고요? 애굽 땅과 같았더라. 여러분, 겉보기에는 여호와의 동산 같아 보이는 땅이지만 실상은 애굽 땅과 같은 하나님의 통치가 없고 하나님의 동산이 아닌 곳을 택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삼 장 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어디까지 갔다고요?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결국 그가 정착한 곳은 소돔이었습니다. 소돔 땅은 하나님의, 여호와 하나님의 불심판을 받는, 유황불을 받는 그런 도시지요. 여러분, 요한이 말하는 세상이 바로 이런 곳입니다. 요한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가득 차다 말하고 있어요. 이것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세상이 고향인 것들입니다.
여러분, 육신의 정욕이 무엇일까요? 육신의 정욕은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고 바라는 삶, 어둠의 영역에 있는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런 본능과 욕망을 뜻합니다. 성공하여서 살고 싶고 잘 살고 싶고 떵떵거리면서 살아가고 싶고 섬김보다 섬김 받으면서 살고 싶고 갑질도 해보고 싶고 하고 싶은 거 다 해보고 싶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싶고 성적 쾌락도 누릴 수 있으면 다 누려보고 싶고 그래서 바람도 피워보고 싶은 이런 정욕. 그래서 스펄전은 이것을 감각적 욕망이라고 불렀습니다. 안목의 정욕은 무엇입니까? 안목의 정욕은 이 육, 이 육신의 정욕이 더 구체화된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 탐을 내는 거예요. 또 눈에 보이는 대로 비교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 우월감을 누리고 싶은 자리에 가고자 하는 욕망이에요. 허영심, 잘못되어 있는 세상의 가치관으로 살고자 하는 것이 안목의 정욕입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은 사실 여러분 우리 마음으로 저지를 수 있는 죄예요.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말하는 이생의 자랑은 어떻습니까? 이 욕망이 다 표출되는 겁니다. 이생의 자랑, 남에게 보이고자 하는 마음, 성공을 자랑하고 싶어하는 마음, 허황된 야망들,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것, 이거 다 이생의 자랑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에게도 욕망이 있어요. 욕망이라는 것은 가치 중립적인 겁니다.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모든 사람들이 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욕망의 방향이 어디로 표출되는가가 중요해요. 이 욕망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향하는 일에 쓰이느냐, 아니면 세상을 향하는가. 여러분, 세상을 향하면 불행을 겪게 됩니다. 여러분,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보여주는 것, 이 세상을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 티비 드라마에서 많이 펼쳐지는 그 화려한 삶들, 찬란한 삶들, 그 어떤 그 아주 풍족한 삶들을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현란합니까? 얼마나 화려합니까? 얼마나 다채롭습니까? 세상은 삐까번쩍합니다. 화려하고요, 볼 것 많고요, 재밌습니다. 요즘은 교회보다 훨씬 재밌는 곳이 세상입니다. 이것이 세상이 주는 색채예요. 여러분, 그 색채에 현혹되어서 우리가 얼마나 아둥바둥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람들과 비교해서 열등감 느낄 때 있습니다. 비교의식 때문에 비참한 마음 생길 때 있습니다. 옆집 자녀 비교하고 친구 자녀 비교해서 우리 자녀들 부족하면 괜히 기분 나쁘고 우울해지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저도 비교의식이 있거든요. 사실 이번에 새 정부 출범하면서 제가 아는 분이 두 분이나, 두 분이나 입각을 했어요. 한 분은 청와대 들어가셨고 한 분은 청장이 되셨어요. 제 인생에 이런 권력 가까이에 사람들이 생길 줄은 몰랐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뭔가 출세하고 성공하는 거 보면 부러워질 때가 있죠. 그게 우리 마음이에요. 거기서 오는 열등감과 마음의 어려움, 우리가 세상 때문에 받게 되는 마음고생이요, 유혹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유혹하는 세력을 바울은 광명의 천사처럼 가장해서 다가온다고 했어요. 세상이 그렇습니다. 세상의 정욕이 이렇게 다가옵니다. 광명의 천사처럼 보이지만, 유토피아처럼 보이지만 그 속은 어둡습니다. 주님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그 세속적인 마음을 회칠한 무덤에 비유하셨어요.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여러분, 회칠한 무덤을 나중에 한번 찾아보십시오. 회칠한 무덤에 구멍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 주변에 회칠을 해놨어요. 밝은 대낮에 그 무덤 바라보면 회칠한 것은 하얗게 보이지만 그 구멍 새까맣게 보입니다. 이게 세상이에요. 그 세상은 빛이 없는 곳입니다. 우리가 이런 곳에 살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여러분, 이 어두운 세상 같은 색깔로 살아야 됩니까? 우리는 어떤 색깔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오늘 말씀의 교훈입니다. 성도는 잿빛 세상 속에서 뚜렷한 신앙적 컬러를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먼저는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 살면 다 빛 가운데 거하는 사람이라 했습니다. 이런 사람은 말씀을 실천하면서 사는 사람, 형제자매를 미워하지 않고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요한은 말했습니다. 요한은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얼마나 힘들게 사는지 잘 알고 있었어요. 그 세상이 주는 유혹이 얼마나 심한지, 또 그들에게 주어지는 핍박이 얼마나 심한지, 또 얼마나 그들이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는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세상의 색깔이 시커멓기 때문에 세상 속에서 빛처럼 살아가는 성도들, 그것이 얼마나 힘든지 너무도 잘 알았습니다.
이렇게 세상적인 가치관과도 싸워야 했고, 교회 안에 영지주의처럼 다양한 어떤 이단적인 가르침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 때문에도 그런 내외적으로 그들이 힘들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들에게 흔들리지 않도록 권면합니다. 너희들이 신앙의 정체성을 확고하게 해야 된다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그들의 정체성을 밝힙니다. 오늘 말씀 십이 절에서 십사 절, 자녀들아, 아비들아, 청년들아 하는 권면이에요. 우리 십이 절부터 십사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으며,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겼음이라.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겼음이라. 아멘. 여러분, 십이 절부터 십사 절 가만히 보면 문장이 거의 반복이 되고 있어요. 조금 다른 표현들이지만 내용은 다 똑같습니다. 굉장히 강조하고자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받았음이요, 너희가 알았음이요, 너희가 이겼음이요. 요한은 자녀들, 아비들, 청년들에게 나누어 권면합니다. 뭐 성경의 학자들은 이 대상이 누구냐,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느냐 하는데 저는 정리를 했어요. 이 말씀은 우리 자녀뿐만 아니라 아비뿐만 아니라 청년뿐만 아니라 나이를 초월하여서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받아야 될 말씀이라는 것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면 무엇을 확신을 시켜주고 있습니까? 요한은 이들에게 신앙의 정체성, 그 기본을 교훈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따라 읽어봅시다. 우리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 받았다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 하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는 뭘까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세상을 이길 믿음을 가지게 되었다 하는 겁니다.
세상 속에서
아멘. 여러분, 요한은 이 세 가지 교훈을 두 번씩 언급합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믿음의 정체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죄사함 받아 새 생명 얻은 것에서 출발합니다. 이것은 나이가 적든 나이가 많든 어린이든 청소년이든 장년이든 노년이든 다 해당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구원받고 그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 인간의 모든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것, 여기서 출발한다는 거예요. 요한은 우리의 믿음의 정체성, 이 진리를 잊지 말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죄의 결과로, 죄사함의 결과로 우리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표현하는 거예요. 로마서 오 장 십 절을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우리가 우리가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바울은 하나님과 화목을 이야기합니다. 요한은 이것을 다른 표현으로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는 관계가 되었음을 이제 우리가 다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출발선이에요. 요한이 이 편지를 쓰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죄사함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너희가 분명히 알아야 한다. 또 그 결과로 하나님 아버지와 화목하게 되었고 우리가 사귐이 있게 되었다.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게 되었으므로 우리는 악한 자, 저 악한 사탄 마귀를 이기게 되었다는 것. 우리가 강하, 강해졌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있게 되어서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그 믿음을 가지게 되었다고 분명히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과 다르도록, 다르게 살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이제는 세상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자리로 부름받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되었어요. 세상을 사랑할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복음이요, 이것이 우리를 자유케 하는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새 사람을 입었기 때문에 세상을 비출 빛깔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각자에게 주신 삶의 궤적과 여정을 따라 각자에게 독특한 삶의 색깔들을 다 부여해 주셨습니다. 이것을 믿으십시오. 그 색깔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색깔이요, 은혜의 빛으로 입게 된 찬란하고 화려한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의 빛깔이요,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아름다운 빛깔을 우리가 지니게 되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어둡습니다. 세상은 화려해 보여도 어두운 곳입니다. 하지만 우리 성도들은 밝게 빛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더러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셨어요. 구원받아 새 생명 받은 우리를 통해 찬란한 천국의 빛을 비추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이 진리를 잊지 마십시오. 우리 모두가 이제는 세상을 밝게 비추는 세상의 빛이 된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시고 세상을 밝히는 빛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마지막 결론이에요. 세상을 비추는 빛 같은 성도, 어떤 인생일까요? 바로 그들은 영원한 것에 소망을 두는 인생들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 마지막 구 절 십칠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세상과 그 세상이 주는 정욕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 오늘 말씀은 지나가되 지나가 버리는 거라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세상이 주는 것은 신기루와 같습니다. 눈에 보일 듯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힐 듯 잡히지 않아요. 세상에 주, 세상이 주는 것들은 이 손 안에 든 물과 같습니다. 이 물은 언제 우리 손에서 새어나갈지 몰라요. 여러분, 돈이 왜 돈입니까? 돌고 돈다고 돈이지요. 손 안에 들어온 돈 언제 빠져나갈지 모릅니다. 저도 늘 사례가 들어오면 순식간에 나가버려요. 카드값으로 나가버리고 이것저것 다 나가버립니다. <laughs> 세상의 것이 여러분 이렇습니다. 세상의 명예 언제 불명예로 바뀔지 모릅니다. 요즘 청문회 보시지 않습니까? 뒤져보면 먼지 하나 나, 나지 않는 사람 없다고. 때로는 세상으로 받은 명예 언제 불명예로, 언제 치욕으로 바뀔지 모릅니다. 세상 것은 다 이렇게 바람 불면 사라질 연기 같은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것은 다 지나가는 것입니다. 지나가는 바람 같고 지나가는 시간, 지나가는 안개 같은 것들입니다. 잡을 수 없고 잡히지도 않고 잡아서도 안 되고 잡을 필요가 없는 것들이 세상이요, 세상의 정욕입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붙잡아야 합니까? 바로 영원한 것을 붙잡아야 됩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짐 엘리엇 선교사는 영원한 것을 얻고자 영원할 수 없는 것을 버리는 자는 바보가 아니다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영원한 삶을 추구하는 것은 바보 같은 짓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은 바보 같은 짓이 아닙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바보 같은 짓이 아닙니다. 세상은 예수 믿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미련하다 말하지만 오히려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손해보는 짓이고 바보 같은 짓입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것은 마치 늪과 같습니다. 늪에서 빠져나오려고 발버둥 치면 칠수록 빠져들 뿐이에요. 우리는 세상의 늪에서 얼른 나와야 됩니다. 돈을 벌면 벌수록 돈에 매이듯, 많은 돈을 벌면 많은 돈에 매이듯, 주님 돈 많이 벌어서 주님 섬기겠습니다, 주님 드리겠다 하지만 막상 큰 돈 벌고 나면 그런 마음 싹 사라지고 타협해버리고 계속 세상에 기웃거리는 것. 여러분, 그, 그런 모습은 짐 엘리엇 선교사에 따르면 바보 같은 짓이에요. 그렇게 살다가 망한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가정이 망하고 가문이 망하고 자신도 망하는 것을 얼마나 많이 우리가 보았습니까? 세상을 사랑하는 것만큼 바보 같은 짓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날로 어두워져 갑니다. 세상은 갈수록 살기 힘들어져 갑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 더 신앙생활하기 힘든 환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세상은 더 화려해지고 더 유토피아가 되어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러분, 이 어두운 세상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여러분, 세상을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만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죄 사함 받아 하나님을 알게 된 승리자입니다. 그 승리자들은 이 땅에 소망과 욕망을 두지 않습니다. 오직 주님께만 소망을 두되 영원한 천국의 삶의 가치를 둡니다. 그 인생을 우리 주님은 잿빛 세상의 등불처럼 사용하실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이 말씀을 여러분들 굳게 붙잡으셔서 주님 손에 들림받는 촛불 같은 인생, 등불 같은 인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하나님만 사랑하십시오. 그것이 우리의 인생을 가장 복되게 하는 선택인 줄 믿습니다.